구찌 구찌.
맞네.
구찌 갱. 구찌 구찌 갱 갱. 구찌 갱.
산다, 산다. 아, 보리. 보리 이리 와. 보리 이리 와. 그렇지. 잘했어. 아야야. 베르 왜 이렇게 화났어? 얘 좀 봐.
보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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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리. 베리야.
<laughs>
질투하지 말고.
아, 연락할게.
무서워 또.
그래 앉아. 베리 베리 짖어 짖어 짖어. Go go. 에이 다시 실패 다시 다시.
훈련 타임.
보리도 무서워.
기다려. 돌아. 가랑이 가랑이.
오.
앉아. 자.
어.
오.
<laughs>
베리 짖어. 앉아. 잠깐만 눌러.
오.
Go.
와.